그 정도 절대 아닙니다. 강만식 저한테 두드려 맞아요.
예. 진짜입니까? 믿어도 됩니까?
진짜 믿어도 돼요. 아, 아니면 다른 사람 잡아도 되는데 다른 사람이 없어.
아, 우리 십칠 분.
아, 왜 이렇게 된 걸까?
와, 까비.
아니, 내가 내가 초반 사고 오더를 못했다.
아.
미안하다. 너무 아깝구만.
아비.
폐관 수련한다. 나 성장해서 온다.
나 오늘 두 시 이때야 형 응원 좀.
제 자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성장해서 오겠습니다. 제 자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오늘. 언제 올 거냐고? 몰라. 롤의 깨달음을 얻은 다음 깨달았다 싶을 때 가보겠습니다. 교튜브 교이루 안녕하십니까? 보이세요? 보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제 파악한 김민교입니다. 이따가 열한 시에 족밥 교선생 나 자신 편합니다.
대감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스피엘 힐란드 안 사냐?
일단 이 사람을 선생님으로 영입한 이유는 이 사람이 그 딱 내 완벽한 문제점을 알고 있다고 하더군.
민교씨 근데 뭔가 집이 깔끔해졌네.
어, 그러면 한번 와서 선생님을 해주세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제가 딱 했습니다.
민규씨 닭 언제 파나요?
아이고, 아, 인사 한번 해. 저 시 한 번만 살게요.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머리통 귀엽죠?
머리통 왜 그렇게 자른 거야?
아, 이게 다운법을 했는데요. 오늘은 근데 그 사실 김민교의 스승으로 왔기 때문에 오늘 머리통 보고 웃지 마세요.
츤데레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늘 저 좀 진지하게 김민교 개조시키려고 왔거든요.
아직 내 마음속에 최고의 탑은 너다 스맵.
머리통 보고 웃는 거는요, 오프닝 때만 해주세요. 아시겠죠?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문제점이 뭡니까?
그러니까 넌 존나 많아 문제점이.
김민교 어디 티어까지 올려줄 수 있나요?
그냥 개 병신이야 너는.
하하하하. 아, 그니까 억까 말고 진실되게 알려주세요.
다운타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아, 그러니까 너 일단 대조, 그 아이디 들어.
머리 봐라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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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진실되게 알려주세요.
아이디
키우 키우
진짜로.
들어.
저 이제 진짜 저 마음 초심 다, 잡, 다
키우 머리로 웃기고 있네.
아, 너 진짜 제대로 알려줄게 너.
잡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의 문제점 딱 세 개를 알려줄게.
태악질림 티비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세 개,
엘리프 건달의 카와이
세 개.
세 개 좋다.
머리 내렸을 때랑 비슷하네.
세 가지.
남 탓을 존나 해 일단.
<laughs>
이거
근데
아니, 진짜.
성동민교님 별풍선 열 개
그게
남탓 왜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스맵도 머리빨이네.
이거였나?
머리에 누가
아.
남한테 자꾸 기대해 너는.
고무장갑 끼워줬네.
기대는 게, 자.
어. 그러니까 넌 너 할 거 플레이하면 되는데 남이 이걸 못했으니까 나도 자연스럽게 못해야 된다라는 게 깔려있어 대갈통에.
예. 아!
그런 쓰레기 같은 마인드가.
쓰레기 같은 마인드.
어, 그거 첫 번째. 두 번째, 스킬을 족같이 써.
오케이.
아, 그러니까 대가리가 없이 써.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 생각을 하고 쓰면 되는데 스킬을 대가리가 없이 써.
예. 대가리가 없이 쓴다.
이것도 그 해조 마인드랑 비슷해.
어, 일, 남에게 해줘 마인드.
그렇지.
이 스킬, 스킬을 무, 어, 신경을 안 쓰고 막 쓴다.
그치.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스킬을 잘못 썼어.
예를 들어, 어,
뭐 예를 들어서 레오나 E가 빗나갔어.
레오나 이가 빗나감.
그럼 안 해야 돼.
어, 아!
안 해야 되는데 너는 이거를 빗나간 걸 봤는데도 가는 거야 그냥.
어. 그냥 간다.
어.
인정. 이건 너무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군.
그래 그래.
맞아.
세 번째.
정확해. 삼 번.
그러니까 뭐 엘씨케이 봤다고 존나 깝치는데 라인 컨트롤이 개 쓰레기 병신.
<laughs> 이렇게 봤다고 깝치지만 라인 컨트롤이 병신이다.
그냥 쓰레기 새끼야. 그냥 딱 딱 플래티넘 같아 진짜로.
하. 그냥
내가 요거를 오늘 제대로 한번 날려줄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무슨 챔피언 할 거야? 챔피언 추천 좀. 아리.
일단 첫 번째는 라인이 라인 클리어가 좋아야 돼.
라클이 좋아야 된다.
아, 라클이 좋아야 돼.
어, 라클, 라클 좋아야 함. 아리 라이즈 같은?
아리 라이즈 같은 좀 라인을 밀고 너가 교전각을 설계할 수 있는 챔피언을 연습하는 게 좋아.
음. 선생님 말이 맞네요.
그리고 닉네임 좀 바꿔.
닉네임 백반은 흰밥.
족밥 같으니까.
<laughs> 아니, 뭘로 닉네임 어떤 느낌으로 가야 돼요?
어, 춘봉박 같은 빡해 닉네임을 쓰라고. 춘봉박.
춘봉박이. 평타 먹어주고 먹어주고 앞무빙 하는 척, 압박하는 척만.
그렇지.
딱 요 정도 선에서.
그렇지. 근데 이, 여기서도 무지성 푸시할 필요가 없지.
더?
모든 플레이가 근거가 있어야 돼.
근거 확인. 주도권 빡으로 잡았고 어차피 잡았기 때문에 이 찍어도 돼요. 그러면서 이 한번. 그러면서 평 더블유 여기까지.
잘 피했고 씨에스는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예, 씨에스 먹고.
이런 건 잘해 참.
감사합니다.
어떤 웨이브 때 빡push라고 가겠다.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 지금.
상대가 푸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봐봐. 무지성으로 푸시를 안 밀려주려고 하는 거잖아 너는 지금. 그냥 제가 푸시하는 게 기분 나빠서.
어. 어. 상 맞아요.
맞지? 맞지?
예.
근데 이거는 너가 아무리 뭐 기분 나쁘다고 해도 밀려줄 수밖에 없는 라인인 거지. 너, 너가 이걸 몰라 근데?
맞습니다. 맞아, 알아요.
어, 안단 말이야.
요행을 바랬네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너 쫄고 빼라 이런 느낌.
그치? 그래. 생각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야.
그냥 아 맞아, 요행을 바랬어.
그러니까 라인을 먼저 밀 생각을 계속 해야 하는 거야.
예. 야려 이 새끼야.
그치? 얘? 너한테 스킬 쓰게.
그렇죠.
그럼 얘는 푸시 못 하겠네.
그리고 나는 미니언의 푸시.
그렇죠. 카르마 한번 온다네요.
카르마 온대요. 한번 호응해볼게요.
좋았어요.
전 살거든요? 카르마 괜찮니?
흔들리지 말아요.
아, 안된다. 마나가 없는데? 난 살아.
괜찮은데 방금도 요행.
요행.
왜냐면은 매혹이 안 맞은 순간 못 잡는 건 너는 알았을 거야. 근데도 조금씩 뭐 어떻게 뭐 한번 아, 꼼꼼을 안 떨어지나 자꾸 노력하는 거지. 매혹 플래시 잘했어. 근데 피했잖아 상대가.
맞죠?
그럼 상황은 끝난 거야.
하, 맞는 말씀이십니다. 특별히 근데 육 렙이라 궁극기는 있으니까 띵크를 하면서.
이거 솔방울탕 없으면 전 안 가요 그냥.
아, 그래. 어?
어, 그건 괜찮네.
근데 이렇게까지 되면 한번 붙어줘서 얘 터뜨려보죠.
좋죠.
아, 까비.
까비. 어, 또 또 또 또 요행?
어, 요행, 요행.
어, 이미 쟤 끌었을 때 못 끌었으면 끝인 건데 넌 또 뭐 어떻게 콩고물 떨어질까 매혹 한번 또 쏘러 가잖아.
아,
이 한 턴 한 턴이 중요한데.
요행하지마, 요행하지마.
그렇지.
여행 모임? 어? 플래시까지 써주시.
아, 뭐 나쁘지 않았어요.
뭐 이건 상대가 근데 좀 과도했다?
예, 잘했어, 잘했어.
응. 이러면 다리우스 이득 많이 볼 거야. 노구?
그 다리우스 이득 많이 볼 거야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건 알아서 할 거예요, 얘가.
<laughs> 아, 그런 생각 하지 마. 아, 오케이. 알아서 할 거니까.
예, 그걸로 위안 삼지 마시라고.
오케이. 어, 근데 다리우스까지 죽으면.
방금은 어떤 피드백을 했어야 되냐? 아, 그냥 궁 빨리 써, 쓸 거야.
예. 맞죠? 아, 공 빨리 써.
레넥톤 무빙 보고 플래시 쓸 것 같았는데 궁 빨리 쓸 걸. 여, 그래, 여기서 끝내라고.
남 탓하지 말자. 오케이. 맛있어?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다리우스. 다리우스 맛있게 먹는데. 죽여, 죽여, 죽여! 가도 끝났어.
그렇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빠른 판단. 그렇죠. 요행을 바라지 않았어요.
끝났어, 끝났어.
어.
뭐 저기 다 끝났어.
어, 끝났어.
이미 너는 라인에 가야 돼, 너는.
그렇죠. 잡은 것 같은데요?
어, 그건 뭐 알아서 하세요. 킬각은 알아서 보시는 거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진 것 같아? 내가 진 것 같아?
아, 뭐 이런 건 괜찮아요. 저 이런 걸로 뭐라 하지 않아요.
어, 이런 건 뭐. 어, 이런 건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얘가 템이 좀 많이 떴네. 오 킬이야?
예, 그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센가 했어? 아니, 이건 아니지.
근거가 좀 부족했네. 킬 맞지 말고.
오케이. 아, 너무 깝치네, 이 새끼. 잠깐, 잠깐, 친구들.
노플이잖아, 이 새끼. 아까 노플이라며.
노플이야. 가봐.
그렇지.
그렇지! 뒤에, 야, 얘들아!
뭐야.
어, 쟤는 죽었어. 그러면 내가 할 건, 난 도망이야. 수고해. 어차피 못 잡아, 오드로는 존나 단단해. 인정하시죠? 저는 밀고, 여기서 저는 그냥 top을 가. 이러고 이제 다리우스 조심하라고.
가자, 가자. 아니, 좀 맵 좀 봐봐요. 미드 좀 봐봐. 어떻게 되고 있나 지금 상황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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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풀 뺐다. 이러고 얘를 봐, 얘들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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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씨발. 아니, 왜 이렇게 안 나가?
잘했어, 잘했어. 지금도 빨리, 지금 빨리 너 집 가고 싶잖아.
어, 빨리.
지금 집 가고 싶어 죽겠잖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여기까지.
그렇지.
아, 왜 Q 안 나갔어, 방금?
여기가 쿨이었고요.
아니.
음. 상대는 유리한데 어, 아리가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게임이 안 풀리지? 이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
음, 왔네, 왔네.
어, 왔네. 어쩔, 어쩔 건데.
만년설이 그냥 꺼져. 꺼져. 무빙을 하니까. 섹시하게 그냥 씨발놈이.
<laughs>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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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화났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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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게 하니까.
또, 또, 또 화나가지고. <laughs> 또 짜증나가지고.
아이, 씨발놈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쳐볼게요. 안 될 것 같은데, 견적이?
그럼 뭐 저기 싸우고 있네 이미.
다운받아야 돼. 어? 어?
네?
다리우스 살았는데? 대박. 유치아를 켜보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쌍방향에서?
저는 지지고.
좋아, 좋아. 이럴 땐 말해도 돼. 끝났을 땐.
아,
근데 잘했어. 이번 판 잘했어.
나쁘지 않았죠.
나쁘지 않았는데 어 약간의 실수들 때문에 너가 킬을 몇 개 내줬잖아.
조금씩 고쳐갈게요. 네, 맞아요.
음.
교도소.
교추참치.
교참치.
교추커 지은 니은 포스 있지 않음.
아, 교추참치가 있어. 쓰레기 새끼.
교포청년.
교포청년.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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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교포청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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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어, 이게 돼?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교포청년이 돼?
교포청년 끝났어.
아, 진짜 레전드다, 이거, 씨발.
교포청년 레전드다.
교틀러.
와, 교포청년 미쳤다.
와, 존나 잘했다 이거.
아이디 좆된다. 대포는 먹어야 돼!
그래.
됐어. Top, 그렇지. Top도 이겼어. 오? 오! 끝딜에 죽었네. 점멸 빨리 쓸걸. 집중하자!
아, 오케이, 집중해봐. 계속 집중해봐.
어, 생각하면서 할게요.
음.
마나 없는데 깝치죠?
지금 뭐 생각해야 돼?
아이고. 지금 아래쪽에서 피들이 올 수 있고, 그리고 마나 없는데 저러면은 이제 저는 라인을 밀지 않아요.
그치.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앞무빙 한번 하면서 집 한번 끊으면 레전드.
그치.
레전드 했고요.
나이스. 존나 잘한다.
빼면 돼요. 저, 음.
안 죽어, 안 죽어. 너무 좋아. 너무 잘해.
음.
너무 잘해.
지장 없어.
지장 없어. 너무 잘해.
존나 귀여워. <laughs> 아, 진짜 지랄을 한다?
<laughs>
여기까지. 이러면 턴을 좀 많이 뺐어요, 제가.
음. 그쵸?
엘, 여기 쓰레쉬도 왔고.
그 핑크 와드를 한번 깊숙이 쓰는, 이거 너도 대충 박지 마, 핑크를.
음, 음.
너 주도권 있을 때 뭐 점부시에 박. 어.
네. 이거 빨만 하거든요?
잘하네.
여기까지.
어. 핑크 와드 한번 쓰는 것도 턴이야.
아, 알겠습니다.
어. 이럴 땐 더 깊숙이, 강가보다 더 위로 움직여도 좋아. 저 위, 윗둥지로.
더 위로. 아, 아예 위쪽으로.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저 와, 나왔어.
아, 존나 세다. 그렇지. 존나 여유 넘치게.
깔끔해요, 깔끔해요.
어, 원래 너였으면 뭐 어차피 세 명, 삼 대 일이니까 잡았어 이러고 그냥 다 맞으면서 하잖아 너.
정확하십니다.
맞지?
무지성으로 그냥.
<laughs> 그래.
그냥 가도 잡아 하고 바로.
아, 삼 대 일이니까 무조건 잡았어 이질 한단 말이야.
맞죠? 깔끔하게. 피들스틱 궁극기 살짝 생각해줘야 돼요. 그렇지. 하지만 헤르메스 신발이야? 오? 점멸도 쓰네.
좋았어요. 너무 잘했어요.
좋아요. 공,
링마인다 판매왕 십삼 판 레드벌룬
깔끔했어.
중요한 턴을 제가 빼줬어요.
스물여덟 개 괜찮았다.
그렇지. 넌 알고 있었잖아 이미 머릿속에.
그렇죠. 그렇죠. 네. 딱 여기까지만 사는 것만 신경 써, 얘들아.
탭 눌러봐. 누가 일 등이야?
저요, 저요.
그래, 너야.
감사합니다.
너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예?
그냥 라인만 먹었어. 우리 룰대로 라인만 먹었는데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는 거야, 천천히.
맞습니다.
어.
제가 근데 또 야무지게 빨긴 했는데. 자, 여기까지. Q 날리겠죠? 이 새끼가.
어, 어, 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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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어, 이 새끼. 아, 꼬치 없니?
아, 고치 신기하다. 아니, 고치 뭐해?
아, 존나 아쉽다. 야, 이거 옛날 애니비아 생각나네.
아니면 이건 빼야겠다. 판단하면서 게임하는 거야.
Bottom을 밀었다.
대포가 지금까지 한 열 개 나왔는데 아홉 개를 못 먹었어.
대포를, 대포를 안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저거까지 먹으면 벨붕 날까봐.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그래서 먹으면 진짜로 <laughs> 죽여 패고 싶어 진짜.
<laughs> 저도 진짜 먹고 싶은데 이게 맘처럼 안 되네.
음.
그렇지, 욕 먹어요. 네?
이거 먹는 거 이제 볼 필요 없잖아. 그럼 저기 위에 상황을 좀 보는 거야.
맞죠? 좀 짤짤이 쳐주고.
그렇지. 저 파이크 깊숙하게 있잖아.
이크야?
그러니까 신드라 같은 거는 항상 이런 데 대기.
까비. 여기 피 들어온다, 피 들어온다, 피 들어온다.
그렇지, 좋지. 방금은 여기 너, 너가 안 보여주고 대기하는 게 좋아.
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야, 에이스도.
예. 어이구. 잡아.
그렇지.
그렇지, 깔끔해.
잘했어. 침착하게 잘했어.
음.
무지성을 쓸 필요 없어. 스킬 잘 써, 너.
자, 잘 아껴놨습니다.
침착하게 하면. 어, 잘했어.
깔끔했다.
탭 한번 눌러봐.
예.
랩, 어, 랩 어떠니?
십오 렙. 그냥 버, 족버그.
<laughs> 이거야. 이거야. 족보구야 그냥.
화계.
그치, 끝났어 그냥. 그래.
와, 선생님 깨달았어요.
근데 이걸 네가 계속 자연스럽게 해야 돼. 근데 너무 좋았어 이번 판. 음, 너무 깔끔했어.
깔끔했네요. 아, 게임이 늘 수밖에 없네요.
어. 이걸 기본으로 하고 이제 한타 때만 내가 조금 더, 더 얘기해줄게. 도시가 빨리.
깔끔하고 만들었어.
이거야. 이게 너야. 나이스, 너무 좋다. 카이사 왜 안 날라가지, 새끼.
나는 좋냐니까 과감하게 했어. 노플 아니냐? 다시 가보자. 어? 깔끔하다, 깔끔해. 먹어.
빼내고!
꺼드꺼 먹어 이 개새끼들아. 때릴 건 다 때리긴 했는데 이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해. 나쁘지 않아. 어.
너무 잘했는데 너 초반에 진짜 개족같이 했거든?
아, 초반 데스가 아쉽다. 인정. 깨달았습니다. 교전은 미친놈이다. 야, 말도 안 된다. 거리 조절 예술로 하는 거 봐. 끝.